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엑스 아쿠아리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실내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마스크는 코 위까지 착용하시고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펭귄 친구들의 식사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펭귄 친구들 소개 먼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앞에서 귀엽게 먹이를 먹는 우리 펭귄 친구들의 이름은 훔볼트 펭귄이라는 친구들입니다. 네, 이 친구들은 여러분들이 보통 알고 계시는 추운 남극에서 살고 있는 키가 큰 펭귄 친구들이 아니고요. 따뜻한 남아메리카 지역에서 살고 있는 키가 작은 펭귄 친구들입니다. 네, 이 친구들이 먹고 있는 먹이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바로 이 생선을 먹고 있어요. 네, 바로 이 생선이 무엇이냐면 집 나간 며느리 펭귄도 다시 돌아오게 만든다는 맛있는 열빙어라고 하는 생선인데요. 저희는 이 생선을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하루에 총 두 번 주고 있고요. 이 안에 종합 영양제를 넣어서 우리 펭귄 친구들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아까부터 계속 물속에 던져서 먹이를 주고 있어요. 네, 그 이유는 우리 펭귄 친구들 야생에서는 열심히 사냥을 하면서 운동을 하지만, 네, 저희 아쿠아리움에서는 아쿠아리스트들이 주는 먹이만을 먹고 있기 때문에 살이 찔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먹이 먹을 때만이라도 이렇게 열심히 수영하면서 운동하라고 물속에 던져서 공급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 제가 이 친구는 조금 특별하게 계속 옆에서, 네, 옆에서 챙겨주고 있죠. 네, 저 친구는 지금 털갈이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 펭귄 친구들은 털갈이를 할 때 피부가 많이 약해져서 물속에 들어가지를 않고 육지부에서 아쿠아리스트들이 주는 먹이만을 먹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금만 있으면 먹이를 다 먹은 어른 펭귄 친구들이 저 위쪽으로 올라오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반면에 어른 펭귄보다 힘이 약하고 날쌔지 못한 애기 펭귄 친구들이 물속에 남아서 계속 먹이를 찾아다닐 텐데요. 제가 어떻게 어른 펭귄과 애기 펭귄을 구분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펭귄 친구들은 태어난 지 삼 개월 만에 이미 어른만큼 이렇게 사이즈가 커지게 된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생일이 됐을 때 털갈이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 털갈이가 끝나게 되면 가슴에 검은 색깔 띠가 생기게 된답니다. 네, 이 친구 한번 봐주시겠어요? 가슴에 검은 색깔 띠가 있죠? 어른 펭귄 친구이고요. 아까부터 제 옆에서 마이크 줄을 계속 건드리는 이 친구, 가슴에 검은 색깔 띠가 없죠? 호기심이 많은 태어난 지 일 년이 안 된 애기 펭귄 친구입니다. 네, 덩치가 조금 크지만 애기 펭귄 친구입니다.
자, 바로 저기 있는 털갈이 하는 저 친구가 오, 이번에 생일을 맞이하여 네, 털갈이를 하고 있는 친구예요. 아마 털갈이가 끝나게 되면 네, 지금 이렇게 가슴에 검은 색깔 띠가 생긴 아주 늠름한 얼음 펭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조금 특별한 펭귄 친구를 한 마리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바로 이 친구입니다. 딱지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우리 딱지는 뉴스와 동물농장에서 소개가 된 아주 유명한 펭귄 친구입니다. 네, 우리 딱지는 왜 유명해졌느냐? 네, 국내에서 최초로 삼 세대 번식에 성공을 한 훔볼트 펭귄인데요. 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우리 딱지는 눈이 없어요. 네, 오른쪽 눈을 선천적 녹내장 때문에 잃게 되었는데요. 자, 씩씩하게 장애를 견디고 지금은 얼음 펭귄까지 성장을 했고요. 어, 우리 딱지가 눈이 한쪽밖에 없어서 그런지 한 마리의 암컷만 한눈 팔지 않고 따라다닌 결과 지금은 저기 수박집에서 알콩달콩 네, 같이 살고 있고요. 어느 날 저 수박집에서 삐약삐약 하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우리 딱지가 딸을 낳았습니다. 네, 그 딸은 지금 여기 한가운데 있어요. 오른쪽 팔에 초록색 띠를 하고 있는 친구인데요. 네, 이 친구가 바로 우리 딱지의 딸입니다. 네, 가시기 전에 우리 딱지 딸도 한 번씩 찾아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펭귄 친구들 보시면은 수영을 굉장히 잘하는 모습을 하고 있죠. 네, 그 친구, 이 친구들의 비법을 잠깐 알려드릴게요. 네, 이 친구 한번 봐주시겠어요? 몸을 부리로 열심히 긁고 있어요. 네, 피부병이 있어서 긁고 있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우리 펭귄 친구들은 피부병이 있어서 몸을 긁는 게 아니고요. 엉덩이 쪽에 기름샘이라는 게 있는데 그 기름샘에서 기름을 부리로 따다가 온몸에 열심히 발라줍니다. 그와 동시에 깃털 사이사이에 공기방울을 넣어주는데요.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수영하는 우리 펭귄 친구들 깃털 사이사이에서 뽀글뽀글 공기방울 올라오고 있죠. 네, 그 공기방울과 기름 덕분에 우리 펭귄 친구들은 체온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손쉽게 둥둥 떠다닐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펭귄 친구들 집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자, 먹이를 다 먹은 우리 펭귄 친구들이 집에 들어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두 마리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눈치채셨겠지만 집에 들어가고 있는 펭귄 친구들은 커플 펭귄 친구들입니다. 자, 그러면 먹이를 다 먹고 올라왔지만 혼자 있는 펭귄 친구들도 보이시나요? 네, <laughs> 솔로 펭귄 친구들입니다. 우리 펭귄 친구들은 집을 갖기 위해서는 일단 커플이 되어야만 해요. 그래서 이런 솔로 펭귄 친구들은 솔로인 것도 서러운데 밤에는 집이 없어서 이 길바닥에서 자는 아주 불쌍한 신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 펭귄 친구들은, 어, 이성을 볼 때 목소리를 봐요. 우리 펭귄 친구들이 백고독 소리를 내는데요. 그 소리가 중저음에 가까울수록 아주 매력적인 펭귄 친구입니다. 그 목소리는 지금 여기 보시면 스위치가 있어요. 네, 공연이 끝나시면 한 번씩 들어보실 수 있으니까 네, 한번 들어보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먹이주기가 끝나고도 오 분 정도는 위에 있는 펭귄 친구들 먹이를 챙겨줄 예정이니까 천천히 관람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펭귄 먹이주기 설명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의 안전을 위해 에스컬레이터에 오르실 때에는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고 어린이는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 탑승해주세요. 유모차는 반드시 저분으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의 안전을 위해 에스컬레이터에 오르실 때에는